안녕하세요. 해달이의 책 읽는 하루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성애에 관련해서 책 한 권 읽어봐야지 하고 생각하고 있었던 중에 북튜버 시온님의 리뷰를 보고 구매한 책, 내게 무해한 사람입니다. 동성애가 주된 이야기인가 라고 생각했었는데 그건 아니더라고요. 겉으로 보이는 부분보다 감정선을 중요시하는 분이라면 이 책을 추천합니다. 저도 재밌게는 읽었지만 제가 로맨스나 드라마보다는 다 때려 부시는 액션 블록버스터를 좋아하는 사람이라 그런 걸까요? 내게 무해한 사람, 이런 소설 저는 별로 읽고 싶지는 않습니다. 리뷰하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세상에서 제일 기쁜 건 구독하기.
한 권의 책에 총 7가지 소설이 있는데요. 전부 회상을 하는 방법으로 이루어집니다. 스토리 자체는 제가 이야기할 필요가 딱히 없을 것 같아요. 너무 단순하거든요. 주인공들은 1, 20대의 사랑이나 상처를 주고받았던 것을 회상해요. 그런데 그런 상처를 결국 치유한다거나 멋지게 매듭짓는 그런 장면은 없습니다. 그런 사랑과 상처를 주고받는 장면에서 인물들의 감정을 정말 잘 표현하시더라고요. 스토리보다는 인물들의 감정을 보려고 읽는 듯한 느낌? 그리고 특이하다고 느껴지는 게 주인공이나 인물의 배경 설명을 잘 안 해줘요. 가정환경이나 심지어 성별과 이름까지도 중요한 순간이 되어서야 알 수 있었어요. 제가 소설은 별로 안 읽어서 소설이 원래 다 이런 건가요? 어떤 중요한 사건이 일어나는 것도 어떤 사건인지는 안 알려주고 인물의 감정만 잔뜩 설명해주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나중에서야 어떤 일이었는지 짐작으로 알 수 있죠. 재밌는 구성인 것 같아요. 저는 좀 찌질한 사람이라 어른스럽고 어두운 인물들을 이해하는 게 쉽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이 한 권의 책에 제가 다룰 만한 자극적인 소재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동성애, 남아선호사상, 편모가정, 등골 브레이커, 그리고 열악한 간호사 근무 환경 등이요. 그런데 저는 그런 소재가 강하게 기억된다거나 하진 않네요. 어떻게 잘못되었다고 고발하는 데 힘쓰기보다는 당사자들의 감정을 자연스럽게 표현해줬기 때문인 것 같아요. 덕분에 할 이야기도 별로 없습니다. 리뷰를 해야 되는데. 제가 가장 재밌었던 장면은 이겁니다.
남아선호사상 때문에 오빠에게 괴롭힘 당하고 부모에게 무시당하는 효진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그 효진이가 학교에서 가족들에 대해 발표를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누가 봐도 부러워할 만한 부모와 오빠로 묘사하죠. 농담도 섞어가면서. 그리고 자신을 향한 가족의 관심과 사랑이 귀찮아서 그 소중함을 몰랐던 적이 많았다면서 앞으로는 착한 딸, 착한 동생이 되겠다는 말로 마무리를 합니다. 소름. 여러분 소름 돋지 않았나요? 나만 그런가? 효진이가 대단한 거짓말쟁이라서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사실 그렇잖아요. 권선징악적인 마무리와 교훈으로 끝내야 편안한 저 같은 분들은 이 책 보지 마세요. 괜히 고구마만 잔뜩 먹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해피엔딩이 좋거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빠이.